에삐야, 엄마랑 노니까 좋으냐? 아유, 저거 분갈이 해야 되는데 언제 한다냐. 우리 에삐랑 놀아줄 시간이면 에삐 손. 옳지. 에삐 안녕하세요. 저는 에삐라고 해요. 저는 우리 집 업둥이에요. 주인이 안 찾으러 와요. 당근에 내놨는데 안 찾으러 와요. 누가 찾는 글을 아무리 찾아봐도 내 SNS에는 안 보여요. 자, 이제 이거 분갈이 하기 전에, 제가 분갈이 하려고 보니까 엄두가 안 나요. 온실에 있는 것도 몽땅 다 했는데, 분갈이 엄두가 안 났어요. <laughs> 안 났어요. 자, 업둥이는 가 있어. 우리 에삐. 에삐 똥꼬도 예쁘고. 자, 여기에 이런 것도 엄청 많이, 저는 그냥 막 자라는데요. 그리고 벌잡들도 꽃이 펴서 저쪽으로 저쪽만 쳐다보고 있네. 나를 봐, 나를 봐. 쇼미. 여기 이거 구근 다시 캐서 심었더니 또 싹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뭐냐고요? 글록시니아. 러시아발 글록시니아. 글록시니아 포함. 에삐 어딨어? 에삐 이리 와. 에삐 빨리 와. 에삐 거기서 말찌도고 있어. 이 난초 야! 이 난 저기 카틀레야 꽃 피고 있는데 이파리를 뜯어먹어버렸어. <laughs> 여기 이제 이파리를 뜯었어. 이 자식 그냥 안돼 안돼 안돼. 에삐 들어가자. 자, 제 베란다 가드닝입니다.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제가 이거를 이 선반을 이렇게 한 게, 에삐야 조심 조심 조심. 에이, 떨어진다. 떨어졌다. 에삐, 에삐 엄마 손. 옳지. 아이고 착해. 놀랬어? 응. 그러니까 여기 암전이 있어야지. 말찌 뜯지 마. 이거 뜯어먹으면 안 돼. 아야야 아야야. 너 팔 뜯으면 좋아 누가? 자, 이렇게 베란다에서도 애들이 너무 잘 커서 얘네들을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제가 엄두가 안 나서 이거 그냥 여러분 필요하신 분 그냥 줄 수는 없고 <laughs> 그냥 줄 수는 없고 10개 세트 <laughs> 뭐 제가 빠르게 분양해 버리겠습니다. 1112 장난 아니게 예쁩니다. 자, 이런 걸로 꽃핀 애들로 꽃 앞이고 작은 것들은 제가 더 키워도 되니까 꽃 피고 이쁠 때 여러분, 자, 이쁜 거 데려가서 많이 많이 꽃 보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얘도 되게 이쁩니다. 얘는 향기 나는 건데 144 1449인가? 1448인가? 그런 애들로, 이런 작은 애들은 그냥 여기서 더 키워도 돼요. 자, 빨리빨리 찜하시고 연락주세요. 문자로 남겨주세요. 손 들면 바로바로 보낼게요. <laughs> 안녕. 아, 얘네들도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분갈이 하다가 내 인생 아작나고슈.
왜 이렇게 잘 크는 거야 이 꽃들이. 자, 요렇게 사이즈가 다 많이 커서 붐붐 올라왔고, 너 누구세요? 와우, 1112다. 112 1112. 이 아폴로다. 아폴로가 얼마나 컸는지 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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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런 애들은 이제 사이즈를 좀 키워서 올려줘야 돼. 뿌리도 밑으로 다 내려와 있고, 아, 제가 무작위로 10개 세트, 이거 이거 주세요. 저 이거 이거 없는데 저희 집에 없는 걸로 챙겨주세요. 그래갖고 저희 집에 제가 있는 거가 뭐뭐 있으니까 이거는 피해서 주세요. 그러면 10개를 드리겠습니다. 각 10,000원씩. 이게 뭔지 아시죠? 헤븐리 크리에이션. 얘는 뉴사입니다. 얘는 뭡니까? 얘는 이름이 뭐라고 써있냐? 오, 여름의 파편? 아, 여름의 파편이 꽃이 이렇게 폈네. 이런 것도 무작위로 10,000원씩 꽃핀 애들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프릴스도 여기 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이렇게 작은 것들은 안 보내겠습니다. <laughs> 그러나 여기 144, 144, 예, 꽃피는 건데, 향기 나는 애인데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고 큰 애들은 푹푹 컸고 작은 애들은 아직 덜 컸습니다. 그러나 <gasps> 블루프리스를 꽉 차 있습니다. 이런 애들로 골라서, 예, 블루프리스 아니고 허밍버드네요. 쏘리합니다. 쏘리. 자, 이렇게 이런 걸로, 자, 10개, 지명하시면 10개 10만원 택배비 포함. 지명하지 않고 저 그냥 알아서 10개 그냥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서비스를 하나 더 추가. 자, 얘네들은 민들레 와인. 오, 얘 좀 봐. 얘는 신나는 청춘, 가을 브루스. 얘는 뭐더라? 금열쇠. 얘는 뭐냐? NK 라이트 브릿지구나. 얘는 엔젤키스. 아, 골고루 핍니다. 골고루 있어요. 1126. 아, 얘는 뭐냐? 백버드, 백버드, 백버드. 우와, 여기도 장난 아닙니다. 자, 이런 꽃핀 애들만 제가 골라서 10개 세트. 사진 찍는 것도 힘들어. <laughs> 영상 찍는 것도 힘들어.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꽃핀 애들로 지금 몇 개 세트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세트 제가 찾아놓은 게 해놓고 다시 한번 더 몸 추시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갈게요. 너도 이쁘다. 넌 누구냐? 너 참 귀엽게 생겼다. 얘 이름이 없네. 음이? 음이? 꽃을 찾아야겠네. 음이? 이러는 것들이 겁나게 많단께? <laughs> 자, 이제 오후에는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안보란 것 같아요. 발보로는 아니고 안보라. 아우, 예. 나오미. 나오미 튼실하게 여기서 꽃피고 있네. 자, 이런 애들로 골라서 10개. 몇 세트가 될지 모르는데 세트 끝나면 바로 컷하겠습니다. 저쪽에 컬리플라워도 있네요. 팝콘, 팝콘. 자, 끝, 끝. 아이고, 우리야. 영상 찍는 것도 힘들고 여름에 파편이 많구나. 오케이. 끝. 자, 이제 그만 보여줄래. <laughs> 잎사귀 무성무성하고 그러면 그만 보여준다는데 뭐 또 보여줘. 자꾸 미련이 남아서. Sand of Time 이런 거는 꽃이 안 폈는데 이런 것도 암튼 제가 꽃 안 폈어도 저 10개 세트 맞춰주세요. 그러면 저한테 알아서 하라고 하면 11개. 아, 저 이거 이거 있으니까 이거는 보내주지 말고 이걸 보내주세요. 그러면 10개 세트. 자, 몇 분 안 될 것 같으니까 빨리빨리 연락주세요. 안녕. 자, 이렇게 10개 세트. 몰라요. 무작위로. 이제 귀찮아졌어. <laughs> 귀찮아져서 영상 개별로 찍는 것도 저한테는 의미가 없어. 아, 제 몸이 우선입니다. 자, 끝. 진짜 끝. 진짜 끝. 진짜 끝. 민들레 와인. 아유, 이쁘다. 엔젤키스. 자, 갑니다. 끝.